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충원율의 개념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그 충원율이라는 걸 좀 활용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실 충원율이라는 게 엄밀히 말하면 예비번호하고 조금 다르지만 그냥 우리가 좀 쉽게 생각하기 위해서 유사한 개념으로 그냥 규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충원율이 높은 학과를 제가 한 육십 개 정도 어, 순위를 매겨서 가져왔는데요. 사실 이 학과들을 여러분이 정리를 해 놓으시면 어, 좀 더 이 정시 전략 세우시는데 더 유리하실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 sniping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예비 번호가 좀 더 많이 도는 학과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사실은 이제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 뭐 경쟁률이라든지 칠십 퍼센트 컷이라든지 이런 데이터하고 이제 융합을 시키시면 어느 정도 어, 전략의 윤곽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 충원율이 높은 학과를 한 육십 개 정도, 인문계 삼십 개, 뭐 자연계 한 삼십 개 정도 제가 정리를 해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춰 보시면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학과들이 여기에 있는지, 혹은 이제 처음 보는 학과들이 있다면 좀 메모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이제 진학사에서 지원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요. 먼저 이제 좀 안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의 수업에 대한 그 홍보인데요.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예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일월 달부터 정규 커리큘럼을 시작을 합니다. 어, 수업의 명칭은 언매 특강 수업이라고 이제 붙였는데요. 사실은 어, 일월부터 어, 시작하는 정규 커리큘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작 친구들은 이제 이월부터 들어오시면 되고요. 사실은 이제 일월 달에는 특히 어떤 친구들이 들어오시면 좋냐면 예비 고삼 친구들, 그리고 이제, 어, N수생들 중에서 내가 한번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망설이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이, 어, 그냥 일월 달에 어차피 여러분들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기 쉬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언매라도 좀 잡아놓으시고, 제가 또 멘탈 코칭 되게 잘합니다. 그래서 멘탈 딱 잡아드릴 테니까, 어, 일월 달에 한번 수업 들어보시면서 멘탈 잡으시고, 이후에 여러분들이 뭐 대학을 진학하시든 아니면, 어, 그대로 한 번 더, 어, 도전을 하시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N수생들, 그러니까 보통 N수생들은 이제 일월 달 정도에 대학 발표가 나고 나서 한 뭐 그때쯤부터 한 이월 초쯤 정도까지 이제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는 제가 차후에 다시, 어, 수업 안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일월부터 시작할 친구들 모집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카페에서 제가 수업 및 상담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어, 고정 댓글로, 어, 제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일 대일 채팅이나 게시글로 상담 신청 주시면 되시고, 음, 아니시면 이제, 예, 네이버에 대치동 빅마우스라고 검색을 하셔도 이게 뜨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예비 고삼들 같은 경우는 일월 언매 특강을 필수로 좀 수강하셔야 정규 커리큘럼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고삼, 예비 고삼 친구들은 좀 서둘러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보통 제가 고삼들을 별로 안 받아요. 네, 근데 일월부터 들어오는 친구들은 제가 책임지고 끌고 갈 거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N수생들 중에서 한 번 더 할까 말까 완전 연수가 안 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월부터 같이 시작해보는 걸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재수부터는 사실은 대형 강의, 어, 듣기보다는 이렇게 저처럼 소수 그룹 수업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이제 같이 호흡하면서, 어, 피드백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진행하면 변수를 훨씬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 이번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자면 인문계 예비번호 많이 돈 대학과 학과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자연계 예비번호가 많이 돈 대학과 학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문계에서 예비번호, 충원율이 높은 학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다군의 그런 학과들이 많은데요. 건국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예, 이게 이제 작년 모집 인원입니다. 작년 모집 인원. 근데 이게 올해하고 큰 차이가 없는 경우에는 제가 그냥, 어, 여기다가 이렇게 작년 모집 인원을 써놨고요. 한 두세 명 정도 차이 날 거예요. 어, 특별히 많이 차이 나는 경우에는 제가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충원율이 무려 천팔백이십이 퍼센트가 돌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추합이 백육십사 명, 어, 돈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이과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잘 봐두셨다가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는 칠십 퍼센트 컷하고 이제 경쟁률 데이터 종합하셔가지고, 어, 지원할지 말지 여러분 성적하고 뭐 반영 비율하고 제가 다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어, 보시고 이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대 경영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사 명 정도를 뽑는데, 어, 이 역시도 충원율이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육백삼십육 명의 추합이 이제 돌았고요. 그리고 중앙대 경영 같은 경우도 네, 천팔백팔십구 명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홍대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경영, 교육, 역사교육, 국어교육, 경제학, 국문, 영어교육, 법학, 독문, 불문, 자율전공, 영문. 예, 이때 자율전공은 예체능, 죄송합니다. 예능하고 이제 인문계열인데요.
어, 이과들 같은 경우는 전부 충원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균관대학교 글경하고 글리 같은 경우는 이제 나군에, 어, 포진이 되어 있는데요. 이 학과들 같은 경우는 충원율 삼백 퍼센트대로 꽤 높은 충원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하셔야 될 것은 이제 글로벌 경제학과는 가군에 있다는 점 여러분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아무래도 지금, 어, 글로벌 경영하고 글로벌 리더 같은 경우는 예, 가군의 연대와 이제 고대 때문에 충원율이 높게 형성됐다라고 이제 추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대 페르시아 이란어과 같은 경우가 지금 충원율이, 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 예년 대비 대폭 상승이 됐어요. 이 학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백육십삼 점 육 퍼센트, 어, 충원율, 그리고 이십구 명의 취합자가 이제 돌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외대 프랑스어 교육, 사실 프랑스어 교육이라는 게 비인기과이긴 하지만, 예, 불어를 공부할 수 있다는 메리트 때문에, 어, 좀 그래도 괜찮은 학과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사실 뭐 영어 쪽은 이제 뭐 유학 갔다 온 친구들도 많고 해서, 어, 출발선상이 이제 조금 다르지만, 프랑스어나 아니면 말레이, 인도네시아나 아니면 네덜란드나 뭐 이런 기타 그 언어 학과 같은 경우는, 어, 출발선상이 비교적 좀 동일하기 때문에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 예, 충원율 높은 편에 해당을 합니다. 영어 교육도 이제 충원율이 높은 편에 해당을 하고요. 말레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예, 높은 충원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군이에요. 가군. 네, 그래서 아마도 나군에 뭐 성서한을 쓴 친구들이 뭐 가군에 이제, 어, 조금 보험용으로, 어, 외대 쪽을 쓰지 않았나라고 이-, 이제 추측을 해보는데요. 어쨌든 뭐 자세한 거는 뭐 나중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지금 이제 외대 경제학하고 외대 네덜란드어, 한양대 정보 시스템은 이제 나군에 포진이 되어 있는데요. 이 학과들 같은 경우도 충원율이 이백 퍼센트대로 어, 상당히 취업자가 많이 도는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 외대 국제학부, 외대 중국언어 문화학, 외대 태국어, 외대 Language and Trade, 그리고 외대 터키 아, 아제르바이잔, 외대 인도학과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충원율이 다 이백 퍼센트대예요. 그리고 취업자도 모집 인원에 비해서 거의 두 배 정도 이제 뽑거든요. 예, 요런 학과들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사실 예년 대비해서 충원율이 대폭 상승한 학과이기 때문에 참고로 해두시면 여러분이 기회의 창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만 참고하시면 좀, 어, 곤란하고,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뭐 칠십 퍼센트 컷이나 이런 경쟁률 정보를 종합해서 지원을 하셔야 된다는 점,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자연계 예비번호 많이 돈 학과를 말씀드리면, 자, 제가 일단 빨리 말씀드리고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좀 목록 천천히 올려드릴 테니까 멈추시면서 메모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다군에 포진되어 있는 중앙대 전전공 같은 경우가 예, 충원율 굉장히 높은 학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모집 인원 구십 명인데 취합자가 천이백오십육 명이 돌았습니다. 보통 다군은 뭐 의례적으로 이제 취합자가 많이 돌기는 하지만요. 그리고 중앙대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도 충원율이 천삼백삼십일 퍼센트, 취합자는 천오십이 명이 돌았고요. 건국대 같은 경우 시스템 생명공 예, 열여덟 명 뽑는 학과인데 지금 취합자가 백칠십이 명 돌았습니다. 건국대 요즘 꽤 핫하죠. 그래서 건동홍 중에 나름대로 좀 잘 나가는 예, 건국대입니다. 어, 충원율은 폭증을 했, 했습니다. 시스템 생명공 같은 경우는 충원율이 폭증을 했고요. 그리고 융합생명공 같은 경우도 지금 팔백육 퍼센트대 취합자 백이십일 명 돌았습니다. 그리고 건대 의생명공하고 줄기세포 재생공 같은 경우도 모집 인원이 열 명인데 칠백 퍼센트대, 예, 거의 제가 좀 평균적으로 이제 산정을 했는데요. 어, 취업자가 칠십 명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도는 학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홍익대 수학교육과 같은 경우는, 어, 모집 인원이 열 명인데 이 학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충원율이, 예, 감소를 했습니다. 마이너스 구십오 점 사 퍼센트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과 같은 경우는 충원율이 계속 상승하는 과가 있고요. 어, 내려갔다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 하는 과가 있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과가 있고, 계속 하락해가는 과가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후에 좀 더 자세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번 시간에는, 어, 작년 데이터를 통해서, 아, 대강 이게 사실 작년 데이터긴 한데, 어, 재작년하고 그 전년도, 그러니까 삼 년치 정도를 제가 좀 같이 참고해서 뽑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데이터를 좀 보시면, 어, 그래도, 어, 일반적으로 이 학과들이 지금 충원율이 높다, 어, 인문계와 자연계에서 이 학과들이 충원율이 높구나 하시는 거를 잡으실 수가 있을 것이고, 이 학교하고 학과를 좀 구체적으로 알고 들어가는 거하고 모르고 들어가는 거하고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좀 알고 들어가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 사실 이 정시 전략이라는 건 뭐 한 번에 다 끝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시겠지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조금씩, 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위해서 영상 빈도도, 어, 하루에서 한 삼 일 정도 사이에 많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끝까지 서포트 해드릴 테니까, 어, 힘내시고 한번 달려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홍익대 수학교육과 같은 경우는 지금 취업자가, 어, 재작년 팔십 명에서 작년 오십이 명으로 굉장히 줄었고요.
어, 다들 뭐 유현준 교수님 때문에 좋아하시는 건축학과, 그리고 신소재 화공 시스템공, 어, 이게 각각이죠. 신소재, 화공 시스템공, 그리고 도시공, 컴공, 전정공, 산업데이터공, 자율전공, 건설환경공, 실내건축학, 기계시스템 디자인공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충원율도 높고, 어, 충원율의 증가율도, 증가폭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까지 말씀드렸던 게 다군이고요. 이제 나군 쪽을 한번 보시면 먼저 한양대 반도체공, 네, 열여섯 명, 예, 열여섯 명 모집 인원에, 예, 사백칠십오 퍼센트의 충원율을 기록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추합자도 칠십육 명이나 줄었는데요. 특이사항이 이게 작년에는 이 괄호 안에 있는 게 작년 그 명수입니다. 모집 인원입니다. 근데 이제 작년엔 열여섯 명을 뽑았지만, 아, 올해 같은 경우는 여덟 명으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주의해 주시고요. 어, 그러니까 과거의 데이터를 우리가 근거로, 어, 전략을 수립하되 너무 맹신하면 안 됩니다. 그런 조정이나 보정 같은 건 제가 이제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 미래자동차공 같은 경우는 스물두 명을 이제 뽑았는데, 예, 충원율은 삼백팔십육 퍼센트에 팔십오 명, 예, 추합자가 돌았습니다. 이 학과 같은 경우도 충원율이, 예, 지금 마이너스 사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줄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한양대 데이터 사이언스학 같은 경우는, 예, 삼십 명 모집 인원에 추합자 백사 명 돌아서 충원율은 삼백사십육 점 칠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학과들을 여러분들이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양대 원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요 학과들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진학사, 아, 하실 때 한번 모의 지원 돌려보시고 전략 수립하는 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학공 같은 경우도 지금 충원율 굉장히 높고 추합자도 많이 돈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한양대 에너지공, 신소재공, 생명공 같은 경우는, 어, 절대적인 충원율 수치 자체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대고 추합자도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어, 예년에 비해서는 충원율이 소폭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추이를 봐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다, 어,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의예과 같은 경우는 예, 사십사 명 모집 인원에 예, 충원율이 삼백구 퍼센트로 굉장히 높죠. 그래서 백삼십육 명, 예, 추합자가 돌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대 소프트웨어, 어, 서강대 인공지능, 건국대 생물공 물리학, 서강대 컴퓨터공 같은 경우는 예, 충원율이, 어, 약 이백 퍼센트 정도. 네, 그래서 요 학과들 같은 경우도 충원율이 꽤나 높은 학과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군에 이제 포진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가군의 연고대가 좀, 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생각을 해보는데, 어, 요런 부분들은 복합적인 거라서 제가 음, 어느 정도 이제 배경식을 깔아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종합해서 다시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어, 제가 인문계 쪽하고 자연계 쪽하고 여러분들 보여드렸는데요. 어, 천천히 넘길 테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과 다시 한번 보시면서 어, 멈추시고 어, 입력 그 메모를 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방금 전에 인문계 보여드렸고 이제 자연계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 진행이 되겠습니다. 혹시 글자를 이제 못 알아보시는 분들께서는 나중에 저한테 댓글로 어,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이 볼 내용은 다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충원율이 낮았던 학과와 대학, 그러니까 요런 학과들 같은 경우는 지원할 때 이제 좀 조심해서 지원을 하셔야겠죠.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이걸 알고 계셔야지 sniping 시 유리한 전략 수립이 가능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sniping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정시 원서 영역이 끝날 때까지 계속 함께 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번, 매번, 매 영상, 매 수업 시간에 제가 하는 말인데요. 우리 인생은 점이 아니라 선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뜻이 있을 거라고 믿고요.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시고 그렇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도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